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5년 4월 21일 긍정 성공하고 327일차입니다. 임차교회 접어기 전에 저희 피드백 진행하겠습니다. 토요일날까지 일을 했었죠. 왜냐면 이번 주 24일부터 여행을 갑니다. 여행을 가게 됐습니다. 또 가야죠. 뭐 재밌게 또 간 것 같아서 기대가 많이 설레고, 또 이런 게 있어서 그런지 일이 또 잘 되고 이러는 것 같습니다. 잘 준비해서 잘 할 수 있도록 하고, 토요일날은 조립을 많이 했습니다. 조립도 많이 하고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 하고 이렇게 됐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요. 오늘은 저희 강동구 쪽 강동으로 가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세트, 풀세트더라고요. 현관양 차우추 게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붙박이, 그다음에 디귿자 이렇게 쭉 같이 있어서
1km 앞 450원 4, 5, 8, 차로 앞에 사고 다발
양이 많을 것 같아요. 5시까지 또 나오는 게 또 5시까지 나오는 거라서
500m 앞에 쉼표가 있습니다.
이틀 시공이지 않을까 라고 생각은 하는데, 일단 최대한 잘 많이 해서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300m 앞에 쉼표가 있습니다.
힘차게 힘차게 잘 해보도록 하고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힘차게 화이팅 있게 긍정적인 에너지 끌어올려가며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450원
요금 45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1. 나는 저녁 10시에 취침하고 새벽 5시에 일어나서 깊고 진한 숙면을 취한 뒤 내 침대 정리 후 스케줄을 보며 오늘 하루도
까지 직진입니다.
즐겁고 감사한 마음으로 잘 살며 행복한 가족과 함께 행복 감사해서 살고 있다.
뭐? 지나쳤나? 지나쳤지. 그냥 찍어요. 그리고 있다. 2. 나는 체중 78kg를 유지하고 건강하고 사랑받고 잘생기며 키 크고 몸 좋고 싸움 운동 영어 아니 잘생 아니지. 나는 일지 작성 및 피드백을 진행하고 아침 자기 전 긍정 성공하고 외치고 실천하며 하루에 책 10페이지 이상 읽고 감동과 환희를 느끼고 오늘 하루 행복하고 매일 잘 살았으며 안전하게 이번 하루가 기도 완료했고 다시까지 완벽 감동 시공하여 가족관계를 잘 살고 있다. 3. 나는 체중 78kg를 유지하고 건강하고 사랑받고 잘생기며 몸 좋고 옷 잘 입고 말수는 적고 말이 또박하게 조리있게 잘하고 머릿속 능력 풍성하며 항상 긍정적이고 감정 조절 잘하며 이로운 행동과 상대방을 배려해 긍정 감사하고 좋은 리더십을 서로 소통하며 그래서 행동에 옮기 전 감사한 결말을 실천하고 계획적으로 현명한 선택을 원하는 걸 달성하며 100억 이상 자산을 가지고 즐겁고 재밌게 재테크를 계속 늘려나가며 가족과 함께 행복하고 감사히 잘 살고 있다. 3. 나는 체중 78kg 유지하고 건강하고 사랑받고 잘생기며 키 크고 몸 좋고 싸움 운동 아니 잘생기며 몸 좋고 옷 잘 입고 말수는 적되 말을 또박하게 저렇게 잘하고 했구나. 4. 사랑하는 우리 와이프 소의 건강하고 이쁜 몸매 좋고 인기 많고 원하는 거 잘했으며 가족과 함께 행복하고 감사히 잘 살고 있다. 5. 사랑하는 우리 아들 시우 건강하고 밥 잘 먹고 잘생기며 키 크고 몸 좋고 싸움 운동 영화 노래 수영 춤 랩 댄스 잘하고 인기 많고 옷 잘 입고 항상 긍정적 감정 조절 잘하며 천재적이고 이런 행동과 상대방을 배려 감사하고 돈 잘 벌고 원하는 거 잘했으며 바르고 현명한 사람으로 성장하여 가족과 함께 행복하고 감사히 잘 살고 있다. 6. 사랑하는 우리 가족 지인들 건강하고 원하는 거 다 이뤘으며 내 주위에는 긍정적이고 좋은 사람들만 모여 서로 도움 주고 도움 받으며 7. 술은 내 건강을 위해 아침 비타민 오메가 코큐텐 MSR 섭취하고 점심 원하는 거 다 섭취하면 7시까지 식사를 종료하고 비타민 섭취하여 내 몸 건강을 잘 유지해서 살고 있다.
300m 앞에
8. 술은 즐겁게 마시되 정차리고 천천히 마시며 술 한잔 물 한잔 꼭 마시며 항상 긍정과 에너지가 넘치는 자리가 되고 좋은 얘기 경청 감상을 받으며 함께했던 사람들 모두 감사함과 행복함 느끼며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9.
1km 앞에 시속 100km 박진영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나는 2027년 43세 경까지 경제적 자유를 이뤘고 30억 이상 자산을 가지고 즐겁고 재밌게 재테크하여 부를 계속 늘려나가며 가족과 함께 행복하면서 잘 살고 있다. 10.
600m 앞에 시속 100km 박진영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우리 가족 과천 시원 55A 로열 15층에서 좋은 환경, 좋은 부대시설과 잘 지어진 집에서 행복하면서 잘 살고 있다. 11.
나는 2025년에 월 2,500 이상 수입을 벌어왔고 남들에게 인정받는 논문 심사를 완료하여 멋지게 졸업했으며 평일 블로그 하나 작성 및 순이익 월 150만 이상 수익형 모델을 만들고 돈을 계속 벌며 가족과 함께 행복하면서 살고 있다. 12. 스마일 필라테스 매일 5명 이상 등록과 4월 2,500 이상 매출을 올려 모두 감사하고 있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면서 잘 살았으며 선생님 사수 25년 4월 전까지 자격증 취득 완료했고 5-까지 아니지. 그리고 순이익 월 1,000만 이상 수익형 모델을 만들고 돈을 계속 벌며 관련된 사람 모두 같이 즐겁고 같이 느끼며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 수람 GPT로 활용하여 돈 잘 벌고 있고 자기장 강민석 잠재의식이 가장 원하고 되었던 부탁하고 다 이뤄서 살고 있다. 위 내용을 모두 자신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네, 성공학원 10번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1. 스마일 필라테스 매일 5명 등록과 4월 2,500 이상 매출을 모두 감사하고 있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감사해 잘 살았으며 한샘 사수 25년 4월 전까지 자격증 취득 완료했고 5 다시까지 완벽 감동 시공 완료하여 가족과 함께 웃고 여행 다니고 행복하고 감사하게 잘 살고 있다.
2km 서하남 IC 서하남 왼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2. 스마일 필라테스 매일 5명 이상 등록과
2km 서하남 IC 서하남
매일 5명 등록과 2,500 이상 매출을 모두 감사하고 있고 오늘 하루도 행복 감사해 잘 살았으며 안샘 사수 25년 4월 전까지 자격증 취득 완료했고 5 다시까지 완벽 감동 시공 완료하여 부사수 업무 쫙 다 잘하고 사수 업무 계속 해나가며 가족관계 잘 살고 있다.
서하남 IC 방면 서하남
3. 스마일 필라테스 매일 5명 등록과 4월 2,500 이상 매출을 모두 감사하고 오늘 하루도 행복 감사해 잘 살았으며 한샘 사수 25년 4월 전까지 자격증 취득 완료했고 5 다시 완벽 감동 시공하여 가족관계 잘 살고 있다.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4. 스마일 필라테스 매일 5명 이상 등록과 4월 2,500 이상 매출을 모두 감사하고 오늘 하루도 행복 감사해 잘 살았으며 한샘 사수 25년 4월 전까지 자격증 취득 완료했고 5 다시 완벽 감동 시공하여 가족관계 잘 살고 있다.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2km 앞에 신호
5. 스마일 필라테스 매일 5명 이상 등록과 4월 2,500 이상 매출을 모두 감사하고 오늘 하루도 행복 감사해 잘 살았으며 한샘 사수 25년 4월 전까지 자격증 취득 완료했고 5 다시까지 완벽 감동 시공하여 가족관계 잘 살고 있다.
서하남 IC
6. 스마일 필라테스 매일 5명 이상 등록과 4월 2,500 이상 매출을 모두 감사하고 오늘 하루도 행복 감사해 잘 살았으며 한샘 사수 25년 4월 전까지 자격증 취득 완료했고 5 다시가 완벽 감동 시공하여 가족관계 잘 살고 있다.
6km 앞에 시속 50km 신호 단속 단속 구간입니다.
7. 스마일 필라테스 매일 5명 이상 등록과 4월 2,500 이상 매출을 모두 감사하고 있고 오늘 하루도 행복 감사해 잘 살았으며 한샘 사수 25년 4월 전까지 자격증 취득 완료했고 5-가 완벽 감독 시공하여 가족과 함께 잘 살고 있다. 9 스마일 필라테스 15명 등과 4월 2총에서 매출을 모두 감사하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계속 잘 살았으며 한샘 사수 25년 4월 전까지 자격증 취득 완료했으며 5-가 완벽 감독 시공하여 가족과 함께 잘 살고 있다.
잠시 후 왼쪽 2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10 스마일 필라테스 15명 등과 4월 2총에서 매출을 모두 감사하고 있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면서 잘 살았으며 한샘 사수 25년 4월 전까지 자격증 취득 완료했고 5-가 완벽 감독 시공 완료하여 부사수 업무 다 하고 사수 업무 잘 해나가며 가족과 함께 행복하면서 잘 살고 있다. 네, 채널 동지 여러분들, 저를 믿고 사랑해주신 가족 지인 여러분들, 오늘도 감사함과 행복감 가득 충만한 하루 되셨을 겁니다. 되시고 잘하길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족 파이팅! 스마일 필라테스 파이팅! 공감테크 파이팅! 지인들 파이팅! 강민석 파이팅! 좋은 모습으로 또 내려가겠습니다. 여행이란 또 즐거움이 있으니까 또 이렇게 흥분되네. 안녕.